안녕하십니까. 이벤트 읽어주는 상남자 김제국입니다. 이야, 저번에는 웬일로 연장 안 하더만 30분도 아닌 2시간을 연장했습니다. 크, 오지죠? 거기다가 그마저도 또 30분 연장했습니다. 클래스 오지죠? 패치하자마자 영상 찍고 바로 편집해서 빠른 업로드로 형님들을 편안하게 메이플하게 해야 하는데 그것에 대해선 죄송하게 생각합니다. 뭐 패치 길게 했으니 그만큼 엄청난 것들이 있을 겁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확인해봅시다. 아, 님들 본섭입니다. 본섭. 테섭 아니니까 테섭이냐고 묻지 마시고요. 홈페이지에 들어가기 귀찮으실 분들을 위해 홈페이지 구경을 살짝 하도록 하죠. 혹시 인게임만 궁금하시다면 조금 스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허허, 이럴 수가. 저는 이벤트가 수능이 끝났기 때문에 많을 줄 알았는데 그냥 PC방 접속 보상 이벤트? 네, 썬데이 메이플 명탐정 페페의 탐정 사무소밖에 없네요. 간단한 것부터 구경해볼까요? 별거 없습니다. 그냥 30분 들어가면 마일리지 100 주고 60분에는 뭐 PC방 60분 상자 주고, 그다음에 프리미엄 PC방 20분 뭐 120분 하면 마일리지 주고, 뭐 그렇게 좋은 거 없습니다. 난 또 이제 90시간 이벤트 뭐 하는 줄 알았는데 없네요. 90시간 이벤트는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뭐 썬데이 메이플은 이제 여러분들이 아마 들어가면 확인이 가능할 텐데 그냥 간단하게 언급을 해드리자면 그냥 뭐 간단하게 뭐, 오! 여러분들 샤방샤방 데미지 스킨 3종 중 1개 지급. 이거 진짜 이쁘거든요. 좀만 확대해줄까? 샤방샤방 데미지 스킨 이거 이번주 그러니까 돌아오는 18일 날 반드시 접속하셔서 이거 받으시길 바랍니다. 이거 진짜 이뻐요. 반드시 나도 받아야겠다. 이거 보기 잘했네. 야, 18일 날 이거 진짜 이쁩니다. 오, 이거 보세요. 벌써 샤방샤방하지 않습니까? 샤방샤방 엄청나죠? 난 개인적으로 맨 왼쪽이 제일 이쁜 것 같은데 아무튼 이거 꼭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뭐 간단합니다. 뭐 콤보킬 경험치, 뭐 경험치 많이 주는 거 있고, 이거는 직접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제 생각에는 이 명탐정 페페의 탐정사무소 이게 제일 메인일 것 같네요. 예티가 모았고 15일부터 28일까지 그렇게 길게 하진 않네. 2주 정도밖에 안 했네요. 61레벨 이상 찍으면 됩니다. 제 채널에 61레벨 빨리 찍는 방법 영상 있죠. 어떻게 빨리 찍으면 되고, 레벨 범위 몬스터 사냥을 하고, 뭐 입장 얻고 퀘스트 완료하고, 에피소드 깨고 에피소드 깨고 뭐 이렇게 지나가고, 아, 그냥 애들 잡으라네. 4번 보면 보이죠 이거? 몬스터 처치 드랍 되는 거 그냥 애들 잡으면 된답니다. 뭐 이건 그냥 대충 들어가서 확인하도록 하고, 이런 거 나온대요. 이런 거 나와가지고 뭐 얘한테 가서 깨면은 뭘 주냐 몰라, 관심 없고, 1 깨면 정펜 주고, 2 깨면 마일리지, 3 깨면은 경험치 쿠폰, 4 깨면은 순백에 주면서 왜 쪼잔하게 한 개 주냐. 아, 쪼잔하네. 한 50% 하던가. 그 다음에 5 깨면은 스페셜 명예, 6 깨면은 황금망치, 7 깨면은 에픽, 애잠 하나 주고, 8 깨면은 데미지 슬롯 이제 주고, 9개면은 이제 수상한 에디셔널 큐브, 10개면은 탐정사무소 예티 페페 데미 스킨? 별로 안 이쁘죠? 얻을 필요 없어 보이고요. 그냥 코어 gemstone 이제 나오고, 별로 좋은 거 없네. 뭐야 이게? 되게 쪼잔하네요. 별로 좋아 보이는 거 없습니다. 이벤트는 별게 없습니다. 근데 이번에는 그 좋은 패치가 많다는 정보가 있기 때문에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라이언트 업데이트 한번 확인해보죠. 그냥 중요한 것만 제가 읽을게요. 테마 던전 이제 추가되죠. 테마 던전. 이거 진짜 이쁜 캐릭터 나오는 걸로 알거든요. 아, 한번 이따 가서 봐야지. 아무튼 이렇게 뭐 이상한 거 추가됐고요. 테마 던전은 진짜 가봐야겠다. 그 탐정사무소는 아까 나왔던 것 같고. 오케이, 탐정 레이브. 오케이, 175. 아, 여기에 진짜 이쁜 여자 나올 거예요. 아, 이쁜 그분 있죠? 제 미래 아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좀 인사해주세요. 제 미래 아내분입니다. 뭐 이렇게 가가지고 뭐 받으면 되고요. 이거 그냥 직접 가보자. 이건 가보기로 하고. 뭐 몬스터 추가됐으니까 그냥 사냥터도 한번 구경을 해보죠. 그런 다음에 또 뭐가 있냐. 이건 아까 제가 읽었던 그 이벤트 알죠? 제가 아까 읽었던 이벤트입니다. 그냥 잡으면 되는 거고. 이것도 아까 나왔던 거고. 택티컬 릴레이는 뭐야? 이게 이제 스테이지 1부터, 어? 뭐지 이거? 아, 이거 이벤트 나중에 한다는 거네요. 나중에 뭐 29일부터 이벤트 한다고 하니까, 그렇고요. 뭐 그때 확인해 봅시다. 이건 게임 관련 게임 종료 확인창이 개편됩니다. 이거 한번 확인해봐. 이거 되게 좋은 패치라고 하거든요. 이제 플레이 시간하고 경험치 뭐 이런 거 알게 해준다고 하니까 한번 가패치인 것 같고. 야, 이런 것도 알려주네. 이거 막 나가면 막 알려주는 거 아닌가? 아무튼 뭐 편의성 패치 좀 한 것 같네요. 편의성 패치 좀 되고, 거짓말 탐지기 사용 및 유저 신고가 개선된다고? 10분마다. 아, 야, 이거 했어야 돼. 아, 한 며칠 전인가? 한 3일 전인가? 나한테 계속, 아, 사냥하고 있는데 계속 거짓말 탐지기 걸어. 얼마나 스트레스 받은 줄 알아, 이거? 아, 이거 잘했다. 이거 10분마다 해야지. 너무 했습니다. 이거 계속 한다니까. 이거 너무했어, 진짜. 계속 쓴다니까, 나한테. 아무튼 뭐 그렇고요. 거짓말 탐지기가 아무튼 이렇게 편의성 있게 좋게 바뀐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뭐 오류 수정 있는데 몬스터의 움직이는 문제가 수정됐다고? 그랬나? 기억이 안 나는데. 나오는 순간 다 죽이는 거 아니야? 아무튼 뭐 그렇고. 벨룸의 행동불가 상태 이상이 걸린 상태에서 일부 영역이 타격되지 않는 문제가 수정된다고? 야, 데미안은 모르겠고 수우 있나요? 수우? 나 수우 봐야 돼. 일단 여기 조금 천천히 내릴 테니까 혹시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근데 수우는?
수는 딱히 없네요. 어? 야, 근데 몬스터 라이프가 좀 수정됐나 보네. 몬스터 라이프. 몬스터 라이프는 관심 없고. 계속 갈게요. 별거 없는데 제가 중요하게 좀 보이는 거 있으면은 읽어드리고 나머지는 좀 일시정지 활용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것도 제가 아까 읽어드렸던 거죠. 근데 솔직히 별로 없어. 막 90시간 접속 이벤트 할 줄 알았는데 그런 거 안 하네요. 썬데이 메이플도 뭐 이거 샤방샤방 데미지스킨 뭐 있고, 야, 어빌리티 제저스틴도 있었냐? 아, 일단 얼마 전에 돌렸는데, 뭐 그건 두 번째 문제가 아무튼 이렇게 있습니다. 별거 없는데? 생각보다? 아무튼 생각보다 별거 없고 이제 인게임으로 넘어가보겠습니다. 자, 일단 들어와 봤습니다. 솔직히 별 차이를 못 느끼겠는데 저는 방금 들어왔잖아요. 근데 방금 들어왔는데 나가볼게요. 나가게 하면은 야, 이런 식으로 플레이 타임, 내가 몇 퍼센트부터 몇 퍼센트까지 했는지도 보이고 아직 받지 않은 보상. 근데 여기 이제 유니온 코인이라든가 그런 것도 이제 나온다 했죠? 어? 이상하다? 나 유니온 코인 안 받았는데? 아무튼 이런 식으로 좀 편의성이 개편이 됐습니다. 이제 성장하는 맛도 좀 있겠네요. 자신이 얼마나 했는지. 그리고 왼쪽에 있는 별을 누르시면은 이제 아까 명탐정 페페 이 이벤트가 있습니다. 이것을 누르면은 모시 모시 페페입니다. 모시 모시 하면서 방문해보라고 하는데 한번 가볼까요? 알았어. 아, 이제부터 잡으라네. 아, 너무하네. 이제 레벨 범위 몬스터를 처치하고 탐정사무소 입장권 200개를 모아서 가면은 에피소드를 할 수 있대. 한번 이거 모아볼게요. 아, 저런 식으로 나옵니다. 저기 저 템 보입니까? 이 템. 이 템을 먹게 되면 되네요. 나오네요. 200개. 제가 한번 200개 모아볼게요. 그리고 지금 제가 방금 두 개를 먹긴 했는데 왠지 몇 분 걸릴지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기 때문에 제가 타이머도 한번 켜고 직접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클리어. 저는 이제 한 9분 5초 정도 걸린 것 같은데 일단은 클리어 하는 데까지는 한 10분에서 한 15분 정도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일단은 전 클리어를 해봤는데 왼쪽에 별을 누르면은 명탐정 페페 에피소드 1 시작하기, 시작되네요. 아무튼 이러면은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이걸 하면 시작된댔지 아까 전에 그랬던 것 같거든요. 조금만 볼까? 이거 뭐지? 야, 갑자기 암호를 맞추러 가거든. 141? 141이겠지? 141보다 큰 수라고? 아이, 뭐야 이거. 한번 해볼게. 500 쳐볼게요. 500. 몇이야? 오케이! 206입니다. 정답은 206이었습니다. 암호를 풀었습니다. 206이고요. 아마 여러분들 다를지 모르겠는데 제가 풀어봤는데 206입니다. 계산하지 말고 그냥 206 딱 쳐보세요. 그러면 왠지 정답이 나온 것 같거든요. 다 깼습니다. 그럼 왼쪽에 누르면은 오케이, 완료하면은 장비창을 한 칸 비우라고 합니다. 그러면 깔끔하게 장비창 한 칸을 비우시고 퀘스트를 받으면은 정령의 펜던트. 아, 나 얘로 얻으면 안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해서 정령의 펜던트를 얻었네요. 이제 저희는 제일 중요한 것이 남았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 명정? 뭐야 이거 탐정? 탐정 레이브의 사건일지.
야, 세비지 터미널 쉽게 이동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왼쪽에 전구 누르시고 이거 누르면 돼요. 탐정 레이브의 사건 일지 대놓고 있지 않습니까? 나는 그냥 적당히만 보겠습니다. 예쁜 분만 볼게요. 그분을 확인해야 돼. 헉, 아이, 야, 잠깐만. 김제국 구독 지울게요. 아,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저 빨리 지워버릴게요. 마음껏 구경하십시오. <gasps> 오야. 내가 그린 거하고 조금 클래스 차이가 있지만, 아니, 어려워요. 용서해주세요. 아무튼 이쁘고요. 어우. 야! 나 잘못 그렸다. 이거 캐릭터 보입니까? 저 캐릭터 아래가 안 보여서. 그냥 사냥터는 제가 나중에 분석해가지고 영상을 따로 올리던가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꾸 채팅창에 이번 로얄은 뭐 망했다? 뭐 성형이 망했다 이러니까 한번 구경해 봅시다. 헤어 구경할게요. 별로 같네. 별로만 하네요. 개 별로 같네. 특히 이거 개 별로네. 이거 뭐야 이거. 달콤 털실 헤어머리. 이걸 누가 삽니까? 성형 구경합시다. 일단 다시 원래대로 데리고. 은한 얼굴, 별빛이 내린다 얼굴, 포이포이 얼굴. 어? 의앙 얼굴? 이거 이미 내가 끼던 거 아니야? 저 사실 의앙 얼굴입니다. 여러분들 의앙 얼굴 정말 좋거든요. 김제국이 착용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의앙 얼굴 반드시 얻으시길 바랍니다. 솔직히 남캐는 별거 없었어요. 여캐로 가봅시다. 우리는 여캐면 충분하지 않습니까? 헤어부터. 뭐야, 노란색 솥을 헤어? 뭐지 이거? 아니, 별로 안 이쁜 것 같은데? 슈가 봉봉 헤어? 벗겨봐. 로잘리아 헤어? 그냥 뭐 새콤 털실 헤어? 야, 여러분들 근데 죄송한데 이번 거 왜 이렇게 안 이뻐요? 아무튼 이렇게 있고요. 성형 갑시다. 다시 되돌리고. 은한 얼굴, 별빛이 내린다 얼굴, 당돌한 얼굴, 아씨 얼굴, 그런 다음에 스피카 얼굴, 의앙 얼굴. 이번에 왜 그 채팅창에서 자꾸 성형 별로다, 헤어 별로다 했던 이유를 저도 조금 알겠네요. 패치랑 이벤트 조금을 확인해 보았는데요. 이번 이벤트 생각보다 별거 없어서 당황스러운데 새로운 지역도 추가되고 소소한 이벤트도 있으니 재미있게 메이플 즐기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구독자 4만 명 진심으로 감사하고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